십오억 리모델링 완료하고 월매출 일억이 나오는 엄청난 상권에 위치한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모텔 매매. 안녕하세요. 모텔포인트 공인중개사 조남석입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모텔 매매입니다. 유명한 브랜드 모텔 인테리어로 상권 내에서도 인지도가 높은 모텔입니다. 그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삼육일이칠, 지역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매매가 사십오억, 대출 이십육억, 객실 사십일 실. 완벽한 리모델링으로 손님들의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파티룸도 운영하고 있어 젊은 손님들이 많이 찾고 있는 모텔입니다. 최고급 사양의 피씨를 자랑하는 인근 모텔 중 가장 좋은 모텔입니다. 무엇보다 최고의 장점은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높은 매출이 나오고 있는 모텔로 경기가 회복되면 매출이 폭발적으로 올라갈 모텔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상세 내역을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물건을 보실 수 있습니다.